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저희 캠타요가 물건이 많이 팔리면서 지방에 에이에스 할 곳이 필요해요. 근데 이제 그 경기도권에는 꽤 뭐 저희 거래처며 뭐 저희 협력업체가 많이 있는데, 경상도나 전라도 쪽에 지금 협력업체가 없는 관계로 해서 그 지역에 어 사가시는 분들이 약간 애로사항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캠핑카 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뭐 비용을 받고 그 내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저희 협력점으로 이렇게 모셔가지고 같이 끌 수 있는 방법을 뭐 모색할 계획이니까요. 뭐 혹시 그런 쪽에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좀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의논해보고 뭐 협력할 수 있는 방법 같이 연구해서 그렇게 해서 협력업체로 등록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